정말 베트남에서 월 백만 원으로 생활이 가능할까요? 일단 답변을 먼저 드리자면 네, 가능은 합니다. 그런데 이게 한국에서의 생활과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. 그럼 오늘은 그 차이가 뭔지, 그리고 돈 걱정 없이 살려면 얼마가 필요한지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백만 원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. 일단 뭐 크게 필요한 것만 몇 개 나눠보면은 일단 주거비가 필요하겠죠. 그리고 식비나 기타 생활비가 필요할 테고, 교통비 뭐 이런 큼지막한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, 글쎄요, 백만 원이 있을 때 주거비로 어느 정도로 쓸 수 있을까요? 뭐 한 삼십만 원 정도면 될까요? 그리고 식비랑 기타 생활비에는 뭐 한 오십만 원 정도 쓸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나머지는 한 뭐 이십만 원 정도? 일단 크게 크게 대충 이런 생활비를 쓸 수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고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베트남 현지에서 부동산 관련 정보를 좀 외국인들도 찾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사이트인데, 여기 제가 한국어로도 번역이 가능하게 돼 있어서 일단 가져왔어요. 일단 이 군 임대 서비스 아파트라는 것들이 처음 나오는데, 이 군은 이제 칠 군 다음으로 한국 분들이 또 많이 거주하고 계시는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죠. 일단 삼십만 원이라고 했으니까 달러로 치면 얼마죠? 한 이백 달러 정도겠죠? 근데 일단 이거를 낮춰보아도 제일 저렴한 아파트 일단, 일단 삼백칠십이에요. 삼백칠십 달러면은 one bedroom이면 거실 분리된 아파트, 원룸 아파트, 나머지는 이제 그냥 원룸이죠. 이 정도의 컨디션밖에 안 되는데 삼백칠십 달러면 일단 오십만 원이 넘으니까 이건 안 되겠죠. 어, 여긴 칠 군인데 칠, 한국어로 번역해 볼게요. 여기 칠 군으로 한번 봅시다. 칠 군으로 봤을 때도 뭐 일단 여기 나오는 거는 제일 저렴한 게 삼백오십 달러 정도네요. 여기 말고 제가 몇 군데 찾은 것도 있는데, 어, 여기는 사 점 오 밀리언, 그러니까 한 이십사만 원? 실제로 우리가 생각했던 삼십만 원 언더로 지내게 되면은, 네, 그렇게 좋은 퀄리티의 집은 아닌 것 같아 보이죠. 아무래도. 네, 여긴 칠 군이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또 보시면은 일단 가격은 사 점 칠 밀리언이니까 이것 또한 이십사만 원, 이십오만 원 돈 정도 되겠네요. 일단 버젯에는 들어오는데 여기 철조망 쳐져 있는 걸 보니까 일단 아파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아, 여기는 이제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이제 duplex 시설인데, 일단 뭐 필타로 깨끗하게 집을 해놨겠지만 엄청 그렇게 좋은 시설로 보이지는 네, 않습니다. 되게 좁네요. 칠 군이었고, 그리고 다른 칠 군 하나 더 보면은 여기는 이제 오 밀리언, 그러니까 한 이십육만 원, 칠만 원 정도 되겠죠. 봤을 때 그나마 좀 나아 보이긴 해요. 근데 집이 사실 완전 방 한 개라서 너무 좁아요. 이런 데 살기가 과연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. 자, 그러면 실제 한국 분들은 현지 부동산에서 어느 정도 가격대의 월세를 사시는지를 한번 보기 위해서 현지에서 한인을 대상으로 부동산 서비스를 하는 곳에 정보를 좀 가져왔어요. 여기 보시면은 비싼 데는 정말 비싸요. 여기 투티엠만 보더라도 여기 제가 잠깐 머물렀던 곳인데 육천만 동이면 이미 삼십, 삼백만 원이 넘어가죠, 월세가. 물론 그만큼의 퀄리티를 자랑하긴 합니다. 물론 베트남에 와서 이런 데 살면 참 좋겠지만요. 여기 말고 좀 더 저렴한 데도 가능해요. 뭐 마스테리 타오딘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 많이 사시고, 여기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짜리인데 이천만 동이면 백만 원이 좀 넘어가죠. 백만 원, 백십만 원 이 정도 가격이면은 물론 최신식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방이 있고 화장실이 두 개가 구비되어 있는 곳에서 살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나마 마스테리암프 원룸으로 가면은 네, 천칠백만 동이니까 팔십만 원, 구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그나마 좀 더 살만하시겠죠. 물론 거실이 따로 있고 방 하나가 있는 그런 유닛인데 이군에 있어서 한인분들도 꽤 많이 사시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도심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더 싸지긴 합니다. 물론 좀 더 저렴한 가격대 아파트들도 있어요. 근데 한국 분들이 사시기에는 이게 거리가 도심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좀 불편합니다. 뭐 한인 마트나 이런 데 가기도 좀 어렵고 한식당 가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. 자, 그 다음으로는 식비 내용을 한번 볼게요. 뭐 식비에 대해서 마트 장 보는 비용 이런 것들은 너무 천차만별이고 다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 어, 외식비 정도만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건 구글맵 지도인데 제가 맛집들을 다니면서 많이 좀 select을 해놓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그것들 몇 군데 한번 볼게요. 뭐 예를 들어 여기 제가 분짜 맛집 한 군데를 집어놓은 게 있는데 한번 메뉴판을 보겠습니다. 네, 현지에 있는 분짜 식당에 분짜라는 이제 쌀국수를 활용한 음식을 한번 가격을 확인해 보면 지금 한 그릇에 육만 동이니까 뭐 한 삼천 원 좀 넘겠네요. 삼천 원, 사천 원. 음식 종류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뭐 천오백 원짜리도 있고요. 전체적으로 가격대는 어, 한 이천 원대에서 삼천 원대, 즉 하루에 세 끼를 먹는다고 했을 때 뭐 삼천 원대를 먹으면 물론 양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겠지만 어쨌든 만 원으로 버틸 수도 있겠네요. 그렇게 한 끼를 만 원으로 버틴다고 하면 삼십 일이면 삼십만 원이죠. 하루에 만 원씩 쓴다고 하면 한 달이니까 삼십 일이면 삼십만 원 정도는 필요하겠네요. 물론 현지 음식만 계속 먹는다는 가정하에서 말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근데 현지 음식만 먹고 살 수가 있나요? 자, 여러분 근데 베트남식만 먹고 살 수 있을까요? 안 되죠. 저희 한국 사람은 한국 밥심이 중요한데 한국 음식 분명히 땡기기 마련이겠죠. 저는 하루에 한 끼는 꼭 진짜 한식을 먹고 싶은 사람인데 그렇다면 어떡하죠? 한식당에 가야겠죠. 한식당에 가면 가격은 어떨까요? 마찬들이라는 곳이고 제가 한식이 땡- 땡길 때 진짜 많이 가는 곳인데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물냉면 가격이 한 칠천 원부터 고기 이백 그램, 이백 그램, 이백 그램 했을 때 백만 동, 아, 이거 육만 원 가까이 되네요. 삼, 아, 물론 삼, 사 인분 기준입니다만. 양념갈비, 아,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, 만 오천 원. 가격대가 싸진 않아요. 갈비탕을 해도 삼십구만 동이면 거의 이만 원 돈 하는 거죠. 해물 순두부찌개, 청국장찌개 이런 것도 일 인당 한 그릇에 결국 만 원은 넘는 거거든요. 그러면 하루에 한 끼만 한식을 먹는다고 해도 아유, 삼십 일이면 삼십만 원인데요. 그리고 만약 고기나 이런 술까지 함께 먹는다고 하면은 가격은 훨씬 더 비싸겠죠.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 소주 드셔야 되는데 소주는 가격이 네, 한, 한 병에 칠천 원 가까이 합니다. 그렇게 가격이 현지 음식이랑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참고해야겠죠. 자, 그리고 다음으로는 교통비가 있을 수 있겠는데, 일단 저는 사실 스쿠터를 타고 다니긴 하는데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오토바이나 이런 스쿠터를 타고 다니기가 쉬울까요? 그건 아니겠죠. 그렇다면 택시, 이제 현지에서 쓰는 그랩 같은 걸로 택시를 불러서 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그럼 십 킬로미터를 그랩으로 이동했을 때 호치민에서는 가격이 어느 정도로 나올까요? 자, 제가 호치민에서 그랩 택시로 십 킬로미터 정도 이동했을 때 요금이 얼마나 나올지 한번 검색을 했는데, 이동했을 때 팔천 원에서 만 원이 나옵니다. 물론 한국보다는 저렴한데 그래도 가격이 싸진 않죠. 그리고 물론 단거리 이동을 한다고 하면 뭐 오 킬로미터 이내로 이동을 하긴 하겠지만 어, 그래도 피크 시간대는 거의 만 원 가까이 나올 수도 있네요. 우리가 이동을 한 군데 두 군데만 하는 게 아니라 마트도 갈 수도 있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것도 보러 다니고 하면 계속 택시를 타야 한다는 가정을 했을 때 가격이 싸지는 않습니다. 이런 부분들도 같이 고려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주거비 뭐 삼십만 원, 식비 삼십만 원, 교통비 뭐 한 이십만 원 쓴다고 해도 팔십만 원에도 백만 원 충분히 언더로 생활이 가능하긴 하거든요. 근데 대신 한국인 분들이 베트남까지 오셔서 산다고 했을 때 당연히 한국보다 안락한 삶을 생각하고 오셨을 텐데 당연히 좋은 곳에서 지내셔야 되잖아요. 주거비랑 이런 것들을 아무리 아낀다고 하더라도 제 생각에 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물론 이것들은 제가 단순하게 외식비, 뭐 주거비, 교통비만 넣었지만 사실 이외에도 뭐 병원에 갈 일도 생기고 약을 탄다던가 아니면 의류를 구매, 구매한다던가 아니면 가전제품을 구매할 수도 있고 다양한 생활비가 또 들어갈 수는 있겠죠. 자, 이렇게 계산상으로는 월 백만 원으로 생활이 가능하긴 하지만 실제로 와보면 이렇게 생각했던 거랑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대로 확인을 하지 않으면 고생만 하시다가 돌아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직접 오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그런 것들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